네, OBC 더원방송 쌩쌩티비입니다. 오늘은 경기 평택시에서 귀한 청년 두 분 오셨습니다. 아, 평택미래세대연구소 한규범 이사장님과 오서인 소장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사장님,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평택미래세대연구소. 우선 그 자기소개를 좀 먼저 이사장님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평택미래세대연구소 이사장을 맡고 있고요. 어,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평택시 학생자치회에서 이제 전체 대표로 당선돼서 그때 당시에 이제 약 육만 명 정도의 평택시 학생들 대표로 활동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평택미래세대연구소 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오서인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평택시에 살고 있지는 않은데 고등학교 시절에 네, 한규범 이사장님하고 인연이 닿아서 어떻게 뜻깊게 평택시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음, 그럼 두 분 다 현재 평택미래세대연구소 소속으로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음, 이사장님께서 그 연구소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학생, 대학원생들로 열다섯 분 정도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그 중에서는 이제 해외에 대학교를 다니시는 분도 있고, 뭐 대학원을 지금 현재 재학하고 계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분들은 이제 다 대학생 분들로 좀 구성이 되어 있고, 뭐 평택시에서 청년 이제 네트워킹의 구심점 역할을 좀 하고, 좀 미래 청년들이 하나로 결집돼서 좀 으쌰으쌰해서 뭐 평택의 정책을 좀 내고 뭐 연구를 해서 좀 바꿔보자 라고 이제 그렇게 의욕 있는 청년들끼리 만들어서 어, 생긴 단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연구소에서 지금 하고 있는 뭐 주요 활동 몇 가지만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신다면?
뭐 주요 활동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희가 시상식 정책 아이디어 경진대회를 이번에 개최를 해서 어, 그것과 이제 좀 연계를 해서 좀 저희 연구소 임직원분들이랑 같이 좀 심도 깊게 연구를 하고, 뭐 의원님들이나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좀 받아서 어, 좀 평택시청에 제출을 하던가 아니면 의원님들을 통해서 좀 다듬는 과정을 거쳐서 또 뭐 국회에 제출할 수 있다면 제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입법까지 연결될 수 있게 하겠다 이 말씀이시죠?
아, 예, 맞습니다.
음.
그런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방금 말씀해주신 평택미래세대연구소 제일 회 대한민국 미래세대 정책 아이디어 경진대회 요 내용이 있는데 이 부분은 한번 저희 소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어, 아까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공익을 위해서 한 삼월부터 준비 기획을 하고 사월부터 모집 기간을 걸쳐서 유월부터 심사를 들어가고 약 이 주 동안 열다섯 명가량의 심사위원분들께서 다 같이 심사를 거친 후에 이번에 팔월 이십육일에 오프라인 시상식을 네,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한 사십여 팀 정도가 참여를 하여, 하였고요. 아, 열 팀 정도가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주로 이 아이디어 경진대회에 출품됐던 어, 아이디어들은 뭐 어떤 내용들이 주로 있었나요?
어, 분야는 정말 다양하게 있었는데요. 뭐 환경, 일자리, 청년, 뭐 복지, 예술, 문화, 네, 다양하게 받고 있었, 아, 받아가지고
음. 그러면 이제 거기 출품됐던 그 아이디어들은 어, 어떤 분들이 평가를 하시게 됐던 건가요?
각 분야마다 저희가 전문 교수님이나 뭐 다른 저, 그 정책 활동을 하고 계신 의원님들, 그리고 저희 연구소 실무진 분들 중에서 저랑 이제 이사장님하고 대변인님까지 세 분 포함해서 어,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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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미래세대 연구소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들어봤으니까, 음, 이제 평택 미래세대 연구소잖아요. 어, 청년 시선에서 본 평택의 발전 포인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평택의 발전 포인트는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이 혹시 식량 안보 지수, 이제 순위가 혹시 몇 등인지 아시나요?
음,
위험 순위가.
그렇게 높진 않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보통 대부분 이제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이 대한민국 식량 안보 위험 지수가 일 등이고 이 등이 일본이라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되게 해외 수출 의존도가 높은 이제 국가이고 또 해외 수출로 경제를 또 대한민국 경제를 저희가 이제 우리나라가 돌아가게 하고 있잖아요. 거의 그게 포인트가 돼서. 근데 이제 평택 같은 경우에는 그 평택이 이제 평야의 평을 따서 평택이고 이제 택지잖아요. 되게 이제 땅이 평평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미래를 위해서라도 아니면 평택의 발전 포인트는 그 농경 부분이나 아니면 평택항을 좀 이용을 해서 그 농업 관련된 분야를 좀 발전시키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미군 부대가 평택에 있는 이유가 교통이 평택에서 이제 어디든 다 갈 수 있어서 미군 부대가 평택으로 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나중에 뭐 향후에 뭐 전쟁이 터졌을 때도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물자 같은 것들을 공급을 해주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평택이 좀 전체적으로 그런 이제 탄약고 같은 대한민국의 탄약고 같은 역할을 해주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그런 부분이 발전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요즘에는 평택은 굉장히 그 반도체라든지 뭐 수소경제라든지 뭐 이런 쪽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좀 그것도 진행하면서 한편으로는 말씀하신 식량이나 뭐 이런 식량 안보나 이런 부분도 같이 좀 고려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이신 거죠.
아, 저는 멀리 봤을 때,
멀리 봤을 때. 음. 그리고 유사시에도 평택이 가진 그 지리적 이점을 좀 활용을 해서 평택항이라든지 미군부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그 발전을 계획을 세워야 된다.
아, 맞습니다.
네네, 이 말씀 해주신 것 같고, 그러면 우리 소장님께 한번 질문 드릴게요. 음, 평택 청년 정책의 장단점을 한번 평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현재 평택시에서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스물다섯 개 정도의 청년 정책이 시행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뭐, 뭐 청년 예술인, 뭐 취창업 지원, 뭐 주거 지원, 다양한 분야에 있긴 한데 그래도 과반수 이상이 취창업 지원에 치중되어 있더라고요.
음,
어, 제가 생각하기에 평택시 청년 정책의 장점은 어, 이런 정책들을 학생들이 많이 알 수 있도록 소통 창구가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음, 음,
온라인 청년 취업 지원센터 쉼표라고 있는데 어, 그거 외에도 따로 평택시 홈페이지도 너무 잘 돼 있고 유튜브도 너무 잘 돼 있어서 학생들이 직접 찾아보고 뭐 직접 의견을 제안하거나 청적 공모전도 있고 청년들의 소리를 듣기에는 정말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을 뽑아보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취창업 지원이 과반, 과반수가 치중되어 있다 보니까 어, 취지는 좋으나 조금 단기적인 효과에 치중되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창업하거나 취업한다는 것 자체가 개인별 능력을 최우선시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 또 편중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청년들의 뭐 생활 환경이나 교육 환경 자체를 좀 지원할 수 있는 정책이 조금 더 마련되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음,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정책이 뭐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예를 들면은 어, 전세 자금 지원해주는 청년 제도가 있었는데 그 범위를 조금 더 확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직접 청년들이 교육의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는 뭐 자격증 취업하는, 아니, 자격증을 배우는 데 있어서 교육비를 좀 지원을 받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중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도움받을 수 있는 정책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다, 싶습니다.
음, 음. 청년 시선에서 본 안중역세권 도시개발 사업.
어떻게 보십니까?
안중역에서 삼십 분 안에 또 서울까지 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지 않나 싶고, 또 평택이 사실 뭐 지금 인구가 뭐 그렇게 많진 않지만 뭐 오십만에서 육십만 사이는 되고, 그리고 땅 크기도 제가 알기로 대전광역시랑 얼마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알고 있어서 뭐 이렇게만 계속 점진적으로 개발이 잘 이루어지고 뭐 신도시가 계속 생겨난다면 어, 광역시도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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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역시라면 그 특례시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예, 맞습니다.
백만 특례시.
예, 맞습니다. 개발 신도시 자체가 평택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계획이기 때문에 또 아주대 대학병원이랑 카이스트도 들어오고, 이제 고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제학교도 들어온다고 해서 어, 고덕 같은 경우에는 뭐 머지않아 십 년 내에는 이제 뭐 브레인 시티도 뭐 함께해서 좀 수도권 사람들이나 뭐 서울에 이제 뭐 중심지에 사시는 분들도 충분히 오고 싶어 하는 그런 도시로 성장할 메리트가 있지 않나.
음. 음. 음.
그리고 그러한 인프라가 현재 계획이 잡혀 있으니까 다 그 조성이 완료되면은 어 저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경제 효과가, 지역 경제 효과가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그런 좀 인프라가 완성이 되면 평택 미래세대 연구소에서 청년 스타트업 창업가라든지 이런 분들을 초대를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맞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뭐 그렇게 만약에 된다면 저희 그 단체가 그리고 또 거기까지 흘러가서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단기적인 것을 말씀드리면 청년 정책 아이디어 경진대회 시상식 때 나온 걸 토대로 이제 좀 더 심화해서 정책으로 실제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 장, 좀 장기적인 플랜은 정책 시상식뿐만 아니라 그 이제 청년 스타트업 리더십 강연 같은 것도 지역에서 개최를 해서 청년들을 모아서 좀 서로 네트워킹을 구성을 해주고 서로 이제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은 협력을 하고 이렇게 좀 상생할 수 있는 구조로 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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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장님은요?
어, 저도 단기적으로는 저희 평택에 있는 미군기지 투어나 아니면은 청년, 평택 청년분들을 대상으로 워크숍을 열어가지고 유명인분들 초청해서 강연을 진행하는 등의 방안을 생각하고 있고, 장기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러한 단기적인 프로젝트들이 모여서 어, 평, 평택이 조금 더 활성화되고 평택 청년들이 평택 안에서 좀 더 자리를 잡아서 지역이 더 활성화될 수 있는 방안으로 연구소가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음, 이사장님하고 소장님이 한마디씩, 네. 뭐 예를 들면 시청자 여러분께 한마디 하는 형태로 해서 한번 어떨까요?
오늘 인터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뭐 저희가 다소 미흡한 부분도 많고 뭐 청년들이나 대학생들끼리 만드는 단체다 보니까 아마 이제 좀 뭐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미흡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조차도 이제 청년이기 때문에 이 맨땅에 헤딩하는 청년 정신으로 할 수 있는 거고, 도전을 해야지 무언가가 바뀌기 때문에 저희 연구소에 대한 비난이 아니고 비판이라면 언제든지 달게 받고 고쳐 나가서 뭐 평택의 중심이 되는 청년 네트워킹 그런 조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정책을 잘, 가장 잘 아는 것은 청년들 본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청년 정책을 알고 있는 것에 국한되는 게 아니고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많은 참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꼭 청년분들이 아니더라도 기성세대 분들과 소통하면서 조금 더 나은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평택 청년 네트워크의 구심점인 어, 평택미래세대연구소 어, 이사장님과 소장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